아빠가 선물을 준비했어. 장난감 기차 놀이 세트야. 무지개 빛깔 기차 색깔 찾기 놀이하자. 기차 색과 똑같은 물건을 찾아보자. 다 만들었다. 기차를 출발해볼까? 우리 색깔 공부하자. 빨간색을 찾아라. 어디 숨어 있으려나. 뭐가 뭐가 있을까? 빨간색 물건. <laughs> 잘한다 우리 아가. 빨간색 물건을 찾으면 돼.
어? 내 빨간색 공이 어디 갔지?
잘했어 베이비존. 빨간색 공을 찾았네. 빨간색을 찾았네. 잭형의 빨간 공. 자동차 인형 옷도 빨간색이지. 자, 이번엔 초록색을 찾아볼까?
베이비존, 무슨 일이야? 어?
잘했어. 그게 초록색이야. 초록색 숟가락을 기차 위에 올려보자. 색연필과 화분도 초록색이네. 이번엔 뭘까? 노란색이네. 그래, 맞아. 노란색도 기차에 태우자. 노란색을 찾았네. 노란색 빙고 밥그릇, 책, 베개, 장난감 다 같은 노란색. 보라색도 찾아볼까? 아! 잘했어. 그걸 가져왔구나. 보라색 기차 출발! 보라색 기차 칸에 보라색 신발이 탔네. 구슬과 인형 모두 보라색이란다.
잠깐만! 저거 내 빨간 공 아니야?
엄마의 초록색 숟가락도 있네. 내 보라색 신발도 있잖아.
파란색을 찾아요. 어떤 것이 있을까요? 여기 베이비존 모자 파란색이죠. 무지개 빛깔 기차 색깔 찾기 놀이해요. 기차 색과 똑같은 물건을 찾아봐요.
와!